아들과 백화점에 갔습니다. 애들 옷이 세일하길래 아들한테 물었어요. 아들, 이거 사줄까? 세일한다? 너도 메이커 옷 입고 댕겨야지. 친구들도 다 이런 옷 입더라. 괜찮아요. 하나만 사. 엄마가 사줄게. 됐어요. 하나만 입어봐. 신발도 세일하네. 쌀 때 사는 거야. 안 사요. 왜? 우리 집 돈 없잖아요. 아들의 말에 전 좀 놀랐어요. 얘가 그걸 어떻게 알았지? <laughs> 너 그거 어떻게 알았어? 돈 없어서 이번 달 카드 한도 초과라면서요. 그걸 네가 왜 걱정해? 이런 충동 구매가 제일 안 좋은 거래요. 네가 갚을 것도 아닌데 왜 걱정하고 그래? 그러자 아들은 제 얼굴을 보며 진지하게 얘기했습니다. 엄마, 재산도 상속되지만 빚도 상속된대요. 그래서 상속될까 봐 걱정되니? 네. 그냥 전 빚도 안 받고 재산도 안 받을래요.
어, 쿨하네.
왜? 재산도 받아야지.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요. 재산을 받으면 재산을 받으면 엄마 아빠의 간섭을 받아야 하잖아요.
잘 끼웠다.